쌤, 저 이번에 미술경시대회가 있어서요. 월요일에 학교 못 나와요.
아, 지난번에 말한 거? 그래 그래, 잘 갔다 오렴. 그러고 보니 옆반에 희진이도 나간다던데 너랑 같이 그림 잘 그리는 친구 있잖아. 이번에 보니까 미대 상위대학에도 많이 지원했다던데 그동안 경시대에서 상 탄 게 좀 큰가 보더라. 희진이 말 들어보면 학원에서도 그렇고 대학 교수들 사이에서도 이미 유명하다던데 미술 유망주라고.
엥? 진짜요? 희진이가 그래요? 거기에 또 경시대회 나간다고요?
넌 처음 듣니? 희진이랑 너랑 친구라 얘기한 줄 알았더니 따로 얘기 안 했나 보구나.
네, 지금 처음 들어요.
그래? 너희들이 혹시 싸웠니?
네? 아, 아니에요.
뭔 일이 있긴 했구나. 그래도 같이 붙어 다니면서 학원도 다니고 했는데 별거 아니면 얼른 풀고 친하게 지내. 결국 나중에 남는 건 친구거든.
알겠어요, 쌤.
그래, 좋은 소식 기대할게.
야, 너 혹시 이번에 미술경시대회 나가?
너가 그걸 어떻게 암?
그건 네가 알 필요 없고, 그래서 이번에 경시대회 나가는 건 확실한 거지? 그럼 너가 출품할 거 연습한 것 좀 볼 수 있어?
왜?
궁금하니까. 아님 뭐 보여주지 못하는 이유라도 있나 보지?
뭐래? 그딴 거 없거든? 내가 너한테 보여줄 의무도 없고. 혹시 알아? 네가 내 거 뺏길지.
내가 네 그림을 베낀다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평생 미술하면서 베낄 생각 일도 안 가져봤지만 설령 베낄 거면 나보다 훨씬 잘 그리는 사람 거를 베끼지. 네 걸 베끼겠음?
뭐? 진짜 얼탱이 없네. 적어도 내가 너보다 백만 배는 잘 그릴걸? 네가 백일장을 따봤니? 경시대에서 상을 타봤니?
아, 그거? 표절 시비 붙어서 수상 취소된 거?
표절 시비 아니거든? 그냥 논란이 될 것 같으니까 주최 측에서 맘대로 박탈한 거지. 난 억울하다고.
논란이 될 것 같은 이유가 뭐겠어? 표절을 했으니 그런 거 아니야? 순수 창작을 출품했으면 애초에 논란 생긴 것도 없었겠지.
너 지금 말 다 했냐? 잘 알지도 못하는 게 왜 자꾸 시비임?
아, 솔직하게 말해보라고. 그때 그 그림 베낀 거 맞잖아. 네가 베낀 원작품 보니까 비슷한 게 아니라 완전 똑같던데? 구도며 색감이며 전부 다 유명 작가 작품 그대로 베꼈더만.
아니라고? 네가 그림을 알아? 너처럼 만화나 끄적이는 애가 예술을 아냐고?
너보단 잘할 듯. 표절이나 하는 너가 예술 운운하는 것 자체가 넌센스 아님? 그런 식으로 미술에 임할 거면 이제라도 진로를 바꾸는 게 어때? 내가 보기엔 너 같은 애들은 미대 가면 절대 안 되거든. 남의 작품에 대한 존중도 없고 자기만의 색깔도 없어서 순수 창작도 못하는 애가 무슨 미대야 미대는? 자존심이 있어야지. 남 작품이나 베끼는 거 넌 존심 안 상하니?
너 나한테 억하심정 있냐? 왜 사사건건 시비야 시비는?
너 같으면 시비 안 걸게 생겼어? 표절로 상을 몇 개나 탄 애가 나랑 같은 대회 나가는데? 이번에도 모르지. 표절 작품 그려댈지. 그래서 내가 출품작 연습한 것 좀 보여달란 거였는데 캥기는 게 있으니 못 보여주는 거잖아?
야, 사람 짜증나게 하지 말고 신경 꺼라. 내가 표절을 하든 창작을 하든 그게 너랑 뭔 상관인데?
왜 상관이 없어? 방금 말한 거 기억 안 나? 나 너랑 같은 대회 나간다니까? 그니까 당연히 상관이 있지. 난 너처럼 부정한 사람과는 경쟁하고 싶지가 않거든.
참는데도 한계가 있거든? 자꾸 그딴 식으로 말하면 가만 안 둔다?
가만 안 두면 뭐 어쩌게? 네가 뭐 어떻게 할 수는 있고? 지금 열받아야 할 사람은 너가 아니라 나거든?
도대체 내가 너한테 뭔 짓을 했다고 이러는데?
네가 나한테 뭔 짓 했는지 기억이 안 난다고? 재작년에 있던 일 생각 안 나니?
너도 이번에 대회 나갔었어? 왜 못 봤지?
안 그래도 나도 너 찾아봤는데 안 보이더라고. 어때? 넌 잘한 것 같아? 난 너무 떨려서 망한 것 같음. 잘 돼야 될 텐데.
솔직히 이번에 시간이 너무 촉박하더라. 너 지금 어디쯤이야?
나? 지금 학원 가는 길이지. 지금쯤이면 학원에 그림 걸려있지 않을까? 근데 난 연락 못 받은 거 보면 이미 떨어진 듯. 그냥 만화나 열심히 그려야겠다. 스펙은 무슨 스펙.
어, 야, 오늘 놀러 갈래? 날씨도 좋은데 학원 땡땡이 치고.
갑자기? 아니, 뭐 학원까지 땡땡이 칠 이유가 있나? 학원 끝나도 어차피 시간 많잖아.
어차피 지금 가봐야 대회 이야기만 계속할걸? 그거 들을 바에야 그냥 한강 가서 기분 전환이나 하잔 거지. 어때? 좋지?
야, 나 지금 학원 앞이거든? 근데 왜 대상에 내 그림이 걸려있는데 이름은 네 이름이냐?
어? 니, 니가 잘못 봤겠지? 신경 끄고 한강이나 가자.
너 설마 내 그림 베꼈음?
아니, 우, 우연의 일치겠지? 세상에 똑같은 그림이 없을 거란 법이 어딨어?
지금 기껏 한다는 변명이 우연이라고? 그래서 한강 가자 했구나. 내가 그림 못 보게 하려고. 진짜 하는 짓 참 졸렬하네. 너 이러는 거 네 남친은 암? 남의 그림 표절하고 다니는 거?
여기서 남친 얘기가 왜 나와? 그리고 내가 네 그림 표절했던 증거 있어? 있냐고? 증거도 없이 사람 몰아가지 말지. 네 그림이랑 내 그림은 분명히 다른 점이 있다고. 알겠어? 잘 알지도 못하면서 말 함부로 하지 마.
너 내 그림 본 적 있어? 어떻게 그렇게 자세히 알지?
내가 네 그림 one two day 봄?
아니, 내 말은 내가 그린 그 많은 그림 중에 하필 경시대회에서 그린 그림이 너가 뭔지 어떻게 아냐고.
어? 어, 그, 그게 아, 뭐 알 수도 있지.
그게 지금 말이 되는 소리야? 알 수도 있다고? 그걸 어떻게 알 수가 있는데? 얼마 전 학원에 뒀던 내 그림 사라졌던 게 너가 범인이었구나. 이제 기억이 좀 나니? 네가 나한테 한 짓. 근데 아직도 버릇 못 고쳤나 봐.
그땐 나도 모르게 귀신에 홀려서 그런 거지. 지금은 아니거든. 알지도 못하면서 말 함부로 하지 말라고. 그리고 그때 너 때문에 경시대회 수상 취소됐잖아. 네가 모른 척 넘어갔으면 될 일을 네가 오지랖 부려서 어찌됐든 결국엔 수상 취소됐잖아.
그게 오지랖이라고? 남의 그림 훔쳐서 상 탄 거 제보한 게 왜 오지랖인데?
아니 맞잖아. 어차피 넌 만화 전공이고 난 순수미술 전공인데 남의 밥그릇 빼앗는 게 지금 누구인지 몰라서 하는 소리야? 네가 지금 내 밥그릇 뺏고 있잖아. 만화과 갈 거면 경시대회 말고 공모전이나 준비하라고. 남의 앞길 막지 말고.
아니, 내가 경시대회 나가는 것도 네 허락받고 나가야 돼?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아니, 그게 그렇게 마음에 안 들면 네가 실력을 키우던가. 순수 미술하는 애가 나보다 그림을 못 그려서 되겠어? 할 줄 아는 게 도둑질 뿐인데 미대 가서도 너가 퍽이나 잘하겠다.
뭐 실력? 누가 누구 보고 실력을 키우래? 니나 잘하시지. 지가 뭐 미술 선생이야 뭐야? 할짓 더럽게 없나 봐.
쌤은 알고 계시니? 네가 표절로 상 받았던 거? 그거 아시면 어떻게 반응하실지 참 궁금하네.
개수작 마라. 내 자소서에 문제 생기는 순간 너도 끝이야. 내가 가만히 있을 것 같음?
가만 안 있으면 어쩌게? 난 너처럼 부정행위는 안 했거든? 실력도 없고 양심도 팔아먹은 누구랑은 다르게 말이지.
진짜 마지막으로 경고하는데 허튼 짓 할 생각 마라. 네가 그런다고 뭐 달라질 것 같아?
그거야 모르는 거지.
이제와서 너가 수작 부려봤자 난 경시대에서 이미 세 번은 입상했고 넌 한 번도 입상한 적 없잖아. 물론 네가 말하는 표절 논란 다 빼도 말이지. 내 인생에 태클 걸고 싶으면 상피스무리한 거라도 타고 오든가. 난 너랑 놀아줄 만큼 한가한 사람 아니거든.
진짜 말이 안 통하네. 어디 한번 두고 보자고.
세아야, 너 혹시 희진이랑 무슨 일 있었니? 지금 희진이 경시대에 못 나갈 수도 있다는데?
당연히 못 나가겠죠. 희진이가 지금까지 표절로 입상한 거 다 제보했거든요. 학원이랑 경시대회 주최 측 전부 다요.
표절? 희진이가 표절을 했다고? 희진이 미술 유망주라며.
남의 작품 베껴서 입상해놓고 무슨 유망주예요, 유망주는. 범죄 유망주라면 모를까.
음, 일단 무슨 일인지는 알겠으니까 자세한 건 나중에 얘기하자.
네, 쌤.
아니 너 미쳤어? 사이코야? 이딴 식으로 사람 맡길 맡기 있냐? 너 때문에 지금 원산했던 대학에도 소문 다 퍼졌던데 그 덕에 나 대학 입시 전부 다 빨간불 들어왔거든? 이거 어떡할 거야? 어떻게 할 거냐고? 아니다. 내가 다 잘못했으니까 한 번만 살려주라. 응? 잘못된 정보라고 사실과 다르다고 한마디만 좀 해주라 제발. 미대 가려고 여태까지 그림만 그렸는데 거의 다 와서 이래버리면 난 어떡하냐.
그러게, 그거 참 안타깝다. 그치. 근데 어떡하지? 난 번복할 생각 없는데. 그리고 이제 와서 번복한다 해도 이미 증거 다 제출했는데 달라질까? 그니까 이제 학교에서도 학원에서도 아는 척 말고 서로 남처럼 지내자. 입시 화이팅하고 차단할게.
안녕하세요. 번호 보고 연락드렸어요. 갑자기 연락드려 죄송하지만 이야기 좀 드릴 게 있어서 답장 좀 꼭 부탁드립니다.
누구시죠? 전 번호 준 적이 없는데요? 잘못 연락하신 것 같은데.
그 카페 있잖아요. 초록색 반팔 입었던 여자인데 기억 안 나세요?
카페요? 세상에 카페가 어디 한두 개도 아니고 어디 카페죠?
그 카시오 사거리에 있는 카페요.
엥? 그럼 장소는 맞는데? 초록색 반팔 입었던 여자라고요? 근데 전 번호 준 적은 없는데?
죄송하지만 실은 제가 그쪽에 출입명부에 남기신 연락처 보고 연락드린 거예요. 그쪽이랑 친해지고 싶어서요.
네? 거기서 제 번호를 보고 연락했다고요?
잠깐 봤는데 알바한테 친절하신 거 보니 마음씨가 기본적으로 너무 이쁜 것 같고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잖아요. 그래서 연락하고 싶은 마음에 연락드린 거예요.
출입명부 보고 막 연락하는 거 그거 불법인 거 몰라요?
죄송해요. 근데 그쪽이 마음에 들어서 그랬어요.
죄송하지만 연락처 지워주시죠. 불쾌하네요.
연락하고 싶은데 안 될까요?
네, 번호 지워주시고 연락하지 마세요.
알았어요. 근데 가쇼대 학생이세요? 도서관에서 나오시던데.
네, 가쇼대 다니고 지금 시험 기간이라 많이 바쁘니 그럼 이만.
실은 저도 거기 도서관 다니거든요. 저도 가쇼대 다녀요. 그냥 친해지고 싶어서 그랬어요.
엥? 가쇼대 다닌다고요?
네, 저도 도서관에서 공부하다가 잠깐 카페 들른 거예요. 요새 코시국이라 친구 만나기도 힘들고 혼자 학교 다니다 보니 외로워서 연락했어요. 같은 학교인 것 같아 보여서 친구 만들고 싶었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저도 복학하다 보니 친구가 없어서 그쪽처럼 혼자 학교 다니긴 합니다.
혹시 내일도 도서관 가세요?
전 매일 가죠. 집에 있으면 자꾸 눕고 싶어서 집중을 못 하겠더라고요.
아, 그래요? 저도 내일 아침에 갈 생각인데 뵐 수 있으면 인사라도 해요. 제가 내일 커피라도 살게요. 도서관 친구 있으면 좋잖아요.
음, 그럼 그럴까요? 근데 어떤 공부하세요?
제 전공이랑 자격증 같이 평행해서 하죠. 근데 이름이 안 통해 맞으신가요?
네, 스물다섯 살이고요.
아, 저는 도아심이에요. 저보다 한 살 많으신데 오빠라고 불러도 될까요?
오빠? 아유, 그럼요, 그럼요. 요새 졸업 준비 때문에 정신없어 죽겠어요.
아, 사 학년이시구나. 저랑 같은 학년이시네요. 어디 쪽에 계세요?
저 공대요.
아, 정말요? 공대 오빠라니 너무 멋지다. 말 편하게 하세요, 오빠. 전 심리학 전공이에요.
그럴까, 그럼? 근데 가쇼대에 심리학과가 있었나?
아, 그, 그게 저희 학과가 신생학과다 보니 모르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하하.
아, 그렇구나.
혹시라도 힘든 일이나 고민 상담할 거 있으면 언제라도 말해보세요, 오빠. 제 전공 살려서 많이 도와줄게요.
그래, 알았어. 그럼 내일 도서관 오면 연락하고 인사라도 하게.
아까 잠깐 봤는데도 말이 어쩜 이리 잘 통하지? 저희 은근 잘 맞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게. 그래도 만나면 어색할 줄 알았는데 그런 것도 없고 나도 아싸마냥 혼자 도서관 가서 공부하느라 지루했는데 덕분에 간만에 웃어보고 좋았다. 커피 내가 살려고 했는데 잘 마셨다, 야.
아니에요, 오빠. 다음에 밥이나 한번 먹어요.
그래, 다음에 점심이나 같이 먹자. 근데 너 외롭다더니 전화 엄청 오던데? 그 정도면 핵인싸 아님?
제가 심리학이 전공이라 그런지 상담 전화가 많이 오거든요. 근데 오늘 오빠 얼굴 자세히 본 건 처음인데 인상 되게 좋던데요?
나? 뭐 나쁘진 않지.
나쁜 게 아니라 그 정도면 좋은 거죠. 근데 오빠는 전생 같은 거 믿으세요?
전생? 글쎄.
저는 과거부터 쭉 이어져 온다고 믿고 있거든요. 혹시 요새 마음고생 하시지 않나요?
그치. 노력에 비해 잘 풀리지도 않고 사 학년이라 취업 걱정도 되고 생각이 많다 요즘.
저도 사 학년이라 오빠처럼 똑같이 고민이 많았는데 오빠 마음 공부라고 알아요? 이걸 좀 하니까 제 스스로 많이 괜찮아지더라고요. 저 요즘 진짜 행복한데 제가 이렇게 행복하게 된 게 다 조상님 덕분이라 생각하거든요. 조상님의 은혜를 잊고 있달까?
은혜? 근데 난 그런 거 안 믿어서.
아, 그러시구나. 그럼 오빤 저 만난 걸 다행으로 생각해야겠다. 제가 그런 쪽으로 완전 빠삭하거든요. 제가 많이 도와줄게요.
그래? 그럼 뭐 고맙긴 한데 내가 그런 거 믿지도 않고 관심도 없어서.
저도 처음엔 관심이 없었거든요. 근데 마음 공부를 하다 보니 하면 할수록 차분해지고 점점 제 자신을 사랑하게 되면서 행복해지더라고요. 저도 예전엔 진짜 힘들고 하는 일마다 잘 안 됐는데 그때 마침 지인한테 소개받아서 부적 쓰고 조상님께 기도드렸더니 그 이후로는 완전 휴지 풀리듯 술술 풀리는 거 있죠? 이거 진짜 아무나 안 알려주는 건데 오빠 기도 한번 드려볼래요?
엥? 그거 그냥 돈만 뜯는 거 아닌가? 잠깐, 혹시 나한테 연락한 게 이럴 목적 때문이었니?
아니에요. 저도 처음엔 안 믿었는데 한 번 속는 셈 치고 해봤더니 진짜 효과가 있어서 얘기한 거예요. 가뜩이나 우린 사 학년이라 고민 많잖아요. 제 지인들 중에 마음 공부해서 공무원 시험 한 번에 붙고 공제, 공기업, 대기업 붙은 사람 엄청 많거든요. 그리고 뭐 제가 오빠한테 돈 받으려고 하는 거 아니니까 저랑 같이 공부해 볼래요?
나 요새 많이 바쁜데. 그리고 너랑 안지 며칠 안 돼서 부담스럽기도 하고.
그럼 저 말고도 같이 하는 스터디하는 그룹 있는데 같이 해보실래요? 나이대도 비슷하고 다 대학생이라 통하는 것도 많을 것 같은데.
그래? 하긴 요즘 좀 지쳐서 의지도 많이 약해져가지고 뭔가 같이 으쌰으쌰 할 게 필요하긴 했거든.
그럼 제가 일단 제 친구 초대할 테니까 얘기 좀 나눠봐요, 오빠.
안녕하세요. 아심이 친구 제사회라고 합니다. 프로필 사진 보니까 아심이 말대로 인상이 엄청 좋으신데요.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요새 많이 피곤하시죠?
네, 졸업 때문에 신경 쓸 게 많다 보니 정신적으로 많이 지치고 피곤하더라고요.
그게 다 제사를 안 드려서 그런 거거든요.
그런가요?
그럼요. 하지만 조상님께 정성을 보이면 금방 없어집니다. 제사 한 번만 드리면 지친 심신도 그렇고 하는 일도 거짓말처럼 잘 풀릴걸요? 그래서 말인데 저희 한번 믿어보실래요? 아니면 부적이라도. 헤헤. 제사만큼은 아니지만 꽤 효과가 있거든요.
제사요?
요새 심신이 지치고 장기능이 저하된 이유가 다 조상님이 화가 나셔서 그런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절에서 공부해서 잘 압니다. 그나저나 이것도 인연인데 오늘 시간 되시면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베풀어 주실 수 있나요? 통해님한테 디테일하게 드릴 말씀도 있거든요. 아, 저 아무한테나 안 이럽니다. 통해님 프사 보니까 너무 덕이 많아 보여 그런 거니 통해님 오늘 운 좋으신 거예요. 절 만나고 나면 다 잘 풀릴 겁니다. 헤헤.
아, 그럼 제가 커피 살게요.
그리고 요즘 하고 싶은 거나 이루고 싶은 거 있죠? 혹시 소원이 어떻게 되세요?
저야 뭐 행복하고 돈 많이 벌고 가족들 건강한 게 소원이죠. 아니면 로또도 좋고요.
통해님 정도의 덕이면 로또도 불가능은 아니죠. 푸사만 봐도 인상에 건강, 돈, 행복 다 있거든요. 단 조상님의 화가 씌어서 지금 통해님이 하는 일들이 잘 안 풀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어렸을 때 절에서 공부해가지고 이런 거 잘하는데 통해님은 덕도 많고 가진 복도 많으시네요. 제 입으로 얘기하긴 좀 잘한 것 같지만 그 복 중 하나가 바로 절 만난 겁니다. <laughs> 이제 저를 만나셨으니까 곧 만사되길 하실 거예요. 조상님의 화를 풀어드린다는 조건하에 말이죠. 그러니 정성을 가득 보여 얼른 화를 풀어드린다면 인생이 하이패스 마냥 쭉 필 겁니다. 그러니 제사 올리는 게 좋을 거예요.
정성만 가득하게 보이면 다 잘 풀린다고요? 그럼 당연히 해야죠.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 조상님들에 대한 리스펙을 좀 더 해주시면 인상이 좋으셔서 인생 금방 풀릴 겁니다.
그럼 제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저희가 다 같이 마음 공부하는 사무실이 있는데 거기서 비슷한 또래끼리 이야기도 하면서 고민도 나누고 공부도 하면서 제사도 드리는 거예요. 건전하게.
혹시 뭐 따로 필요한 게 있나요?
제사비가 좀 필요하거든요. 조상님께 성의를 보이는 거라 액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요.
제사비요? 아시다시피 전 학생이라 돈이 없는데.
통해님, 인생이 달라진다니까요. 그깟 돈은 벌면 되죠. 이번 기회 놓치면 다시 돌아온다는 보장도 없어요. 아니면 제가 좋은 대출 상품 알려드릴 테니까 대출 좀 받아서 제사 올려볼래요? 신불자도 대출 가능하거든요. 통해님 인상 보면 훨훨 날아올려야 될 뿐인데 제가 더 안타까워서 그래요.
제가 학자금 대출도 있고 요즘 알바자리도 없어서 진짜 돈이 없는데.
그럼 죽을 때까지 그렇게 살 거예요? 조상님께 정성을 보여야 하는데 그걸 안 해서 통해님이 지금 이 모양으로 사는 거라고요. 그니까 돈이 없으면 제가 대출 소개해드릴 테니까 대출 좀 받아서 제사 한번 올리시죠.
제가 가진 돈이 오백 뿐인데 오백으로는 힘들까요?
오백이요? 헤헤, 그 정도면 급한 불은 끄죠. 제사 준비랑 세팅은 저희 쪽에서 다 준비할 테니까 통해님은 우선 오백만 가져오세요.
정말 오백 가지고도 제사가 가능해요?
아, 그럼요. 사실 오백이면 큰 돈은 아니지만 저희가 열심히 준비해서 정성을 보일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할 테니까 일단 오백만 가져오세요. 그럼 한 시간쯤 뒤에 갓쇼대 정문에서 볼래요? 시간 되시죠?
미래가 달린 건데 시간이 없어도 만들어야죠.
그런 마음가짐 아주 좋습니다. 그럼 이따 뵙죠. 헤헤.
아니 왜 그냥 가세요? 오백이면 된다면서요.
아니 지금 장난합니까? 오백이면 오백만 원인 줄 알지 누가 오백 원으로 생각하냐고요.
아니 애초에 오백만 원이라 말한 적이 없는데 지가 오백 소리에 풀발해서 좋아해놓고 이제 와서 빤스런하는 거 개웃기네.
저기요, 제사가 장난인 줄 알아요? 그러다 천벌 받아요. 나중에 돈 생기면 연락하던가 그럴 거 아니면 연락 마십시오. 진짜 뭐 이런 그지 발싸개 같은 게 다 있대.
오백 들고 간다니까 얼마나 신났을까? 밥은 먹고 다니냐? 안 그래도 요즘같이 힘든 시기에 남 등쳐먹고 사느라 고생 많다야. 대체 언제까지 그러고 살래? 사기쳐서 돈 벌 시간에 너도 그냥 취업 준비나 해라. 그리고 니랑 한패인 도화심한테도 전해. 출입명부 보고 개인정보 멋대로 사용했으니 개인정보 보호법으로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요즘 어떠냐? 학원 강사 쉽지 않지? 애들이 말은 잘 듣냐?
어휴, 요즘 애들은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냐? 진짜 마음 같아서는 한 대 쥐어 박고 싶다. 우리 땐 말 안 들으면 학원에서도 빠따 쳤었는데 뭐 체벌이 무조건 옳은 건 아니지만 많이 바뀌었다 정말.
넌 뭐 고딩 때 말 잘 들었냐?
야, 그래도 나 정도면 말 잘 들은 편이거든. 오히려 말 안 들은 건 너였지. 맨날 야자 째다 걸려서 쌤한테 뒤지게 처맞고 숙제 안 해가서 또 처맞고. 세상 참 신기해. 그땐 알았겠냐? 우리가 학원에서 애들 가르칠 줄?
그러게나 말이다. 그나저나 술 한잔 해야지. 애들 입시 들어가면 바쁘잖냐.
그치.
그럼 오늘 콜?
오늘은 약속 있어서 힘들고 내일 어떠냐?
콜?
저기요, 미연이 선생 되는 분이죠? 나 미연이 엄마 되는 사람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어쩐 일로 연락을 다...
아니 어제 우리 남편하고 밥 먹고 들어가는데 학원 선생이란 사람이 고주망태 태가지고 밖에서 담배를 뿍뿍 피고 앉았고 그게 교육자로서 할 짓이에요? 혹시라도 애들이 지나가다 봤으면 어쩌라고요?
그날 맥주 두 잔 마셨는데 무슨 고주망태 말씀이세요? 게다가 제가 뭐 남의 물건 훔친 것도 아니고 스님도 아닌데 담배 피우고 술 마시는 게 문제가 되나요?
엥? 아니 이 양반 웃긴 양반이네. 그럼 지금 선생이 대놓고 술 마시고 담배 피워도 된단 소리예요? 그게 애들 교육에 얼마나 안 좋은데?
예? 아니 학원 선생들은 금주하고 금연하란 법 있어요? 제 돈으로 술 마시고 담배 피우는 걸로 왜 뭐라고 하시는 건지 이해가 안 되는데요?
하, 이 양반 말이 안 통하네. 당신이 술 마시고 담배 피울 수 있게 돈을 주는 사람이 누구야? 나잖아 나. 이왕 술 마시고 담배 피울 거면 좀 숨어서 하라고. 당신이 그렇게 하면 내가 의심할 수밖에 없지. 우리 앞에서 담배 피우지는 않을까? 첫날 코암해가지고 정신 나간 상태로 술 냄새 풀풀 풍기면서 수업하진 않을까? 응?
저기 어머님, 돈은 원장님이 주시고요. 전 한 번도 애들 앞에서 담배 피워본 적 없는데요. 애초에 수업 끝나기 전까진 담배 안 핍니다. 술 마시고 수업 들어간 적도 없고요. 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요. 저 그렇게 생각 없는 사람 아닙니다.
그럼 그렇게 생각 있는 양반께서 우리의 성적은 왜 못 올리실까? 당신 같은 사람 때문에 우리 착한 미연이가 암만 해도 성적이 안 오르는 거라고. 게다가 우리 미연이가 담배 냄새에 얼마나 민감한데 당신 교육자 자격 없어?
교육자 자격을 왜 어머님이 맘대로 판단하세요?
우리 애가 친 거니까 당신은 우리 애 가르칠 자격이 없다고. 그러니까 당장 사과하고 앞으로는 조용히 숨어서 마시던가 피우던가 해. 안 그러면 내가 원장한테 당신 자르라 할 테니까.
담배 피고 술 마신다고 얘기해서 자르게요? 아니 그런 걸로 해고가 된다 생각하세요?
그거야 두고 보면 알겠지. 그러니까 목숨 부지하고 싶으면 당장 사과하라고. 아니면 내가 어떻게든 니놈 잘라버릴 테니까. 난 너처럼 몰상식한 인간한테 우리 애 교육 절대 못 맡겨.
제가 잘못한 게 있어야 사과를 드리죠. 전 잘못한 거 없고요. 어머님이 절 해고할 명분도 권한도 없거든요.
그건 네 생각이지. 어디 선생이라는 인간이 술 담배를 하고 앉았어? 됐고, 사과 못하겠으면 내 방식대로 처리할 테니까 어디 한번 두고 보자고. 나중에 질질 짜면서 매달려도 소용없을 줄 알아?
네, 맘대로 하세요.
야, 너 학부모랑 싸웠냐?
원장님이 너한테도 말했냐? 소문 참 빠르네. 아니 뭐 싸웠다기보단 일방적으로 뚜까 맞았지. 오지게 협박하던데?
협박? 무슨 일이 있었던 건데?
아니 엊그저께 너랑 술 마신 날 있지? 그날 내가 술 마시고 담배 피는 걸 봤다더라.
그래? 근데 그게 왜? 설마, 에이 설마, 설마 선생이 술 마시고 담배 폈다고 트집 잡은 건 아니지?
나도 아니면 좋겠는데 그걸로 트집 잡은 거 맞다. 그게 보기에 많이 불편하셨단다. 그래서 그걸로 뭐라 싸붙이길래 어이가 없어서 나도 대꾸 좀 했지.
아니 무슨 우리가 스님이냐? 그런 게 다 불편하면 대체 인생 어떻게 산대?
그니까.
근데 어떻게 너만 딱 봤지? 담배도 나랑 같이 폈잖아. 참 운도 지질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어떡할 건데? 사과하게?
아니, 내가 잘못한 게 있어야 사과를 하지. 이걸로 내가 사과하잖아? 그럼 사소한 것까지 다 간섭하려 들걸?
하긴 네 말도 맞네. 근데 그 학부모는 어느 학생 학부모냐?
김미연.
김미연? 걔 완전 또라이잖아. 학원 건물 뒤편에서 맨날 담배 핀다. 심지어 술 마시고 학원 올 때도 있고. 반 분위기 흐려놔서 차라리 안 나왔으면 싶은데 출석은 또 엄청 성실해요.
엥? 진짜? 걔네 엄마가 자기 딸 담배 냄새 엄청 민감하다면서 나한테 담배 핀다는 이유로 선생 자격 없다며 극딜 박던데? 대박이네.
아줌마가? 하긴 고슴도치도 지새끼 귀한 줄은 안다잖냐. 애들한테 물어봐도 다 똑같이 말할걸? 걔 공부할 생각 일도 없는 애라고. 아니 대체 공부할 생각도 없는 애가 학원은 왜 그렇게 열심히 나오는지 모르겠다. 솔직히 애들 입시하는 입장에서 이러면 안 되는데 걔는 나도 포기했거든.
와, 그러면서 나 때문에 성적 안 오른다고 난리친 거임? 레알 얼탱이 없네.
암튼 잘 해결해봐라. 다른 사람은 몰라도 미연이 부모가 자르겠다고 난리친 거면 학원 입장에선 오히려 미연이가 골칫덩이니까 잘된 일일 수도 있어. 담배 냄새 술 냄새 풍기면서 공부는 안 하고 물만 흐리는데 다른 애들이 좋아하겠냐? 혹시나 너가 위태해져도 애들이 증언해주면 오히려 역관광 당할 사람은 미연이 쪽이다. 너무 걱정 말고.
그래, 알았다.
잠깐 나랑 얘기 좀 하지. 아주 심각한 문제니까.
무슨 문제요?
오늘 미연이가 학원 갔다 오고 나니 몸에서 담배 냄새가 나더라고. 그래서 미연이한테 물었더니 당신이 학원 입구에서 담배를 피우는 바람에 교복에 냄새가 배었다는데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야? 뭐? 수업 끝나기 전까진 담배를 안 피워?
제가 학원 입구에서 담배를 피웠다고요? 미연이가 그래요?
그럼 우리 착한 미연이가 뭐 거짓말했겠어? 학부모로서 이건 절대 묵인하고 넘어갈 수 없지. 할 말 있나?
아니, 미연이가 거짓말 할 거라고는 일도 생각 안 하시나 보죠?
우리 애는 착해서 거짓말 같은 건 모르는 애야.
그래서 원장님께 항의하시게요? 제가 학원 앞에서 담배 피웠으니 당장 자르라고요? 참고로 저희 학원 문 앞이랑 건물 뒤편에 씨씨티비 있는데 그거 한번 같이 보실래요? 그거 보시면 좀 생각이 많이 달라지실 것 같은데? 만약 미연이 말이 맞다면 제가 책임지고 학원 그만두죠.
지 무덤을 지가 파고 있네. 아니 그렇게 생각이 없어서 애들은 어떻게 가르치고 있대? 너 어느 학교 나왔어?
뭐 그런 것까지 자세하게 제가 알려드릴 의무는 없고요. 자꾸 이런 식으로 남의 밥줄 가지고 협박하는 거 진짜 꼴보기 싫거든요.
협박? 이게 미쳤나? 지금 상황 파악 안 돼? 학원 앞에서 담배나 빡빡 피워대면서 술 처마시러 다니는 게 말이 되냐고. 곧 있으면 입시야 입시.
아니, 제가 술을 마시건 담배를 피우건 입시에 지장만 없게끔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아직 입시철도 아닌데요?
아주 그냥 뚫린 주댕이라고 치알만 따박따박 타는 거 보소. 이런 논팽이가 세상에 애들을 가르치고 자빠졌으니 애들이 참 좋은 거 배우겠네. 응? 참 좋은 거 배우겠어.
제가 틀린 말 한 건 아니잖아요.
아니 도대체 교육을 어떻게 받았길래 애들 등원하는 학원 앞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어? 이래서 학원은 강남으로 보냈어야 돼. 동네 학원에다 보내니까 선생도 이 모양 이 꼴이지.
그냥 학원 오시면 긴 말할 거 없이 씨씨티비 영상 보여드리고 어머님 표정 좀 보고 싶었는데 그냥 녹화된 영상 보내드릴 테니까 확인해 보시죠.
아? 아니 이게 어, 어떻게 된 일이야? 우리 미연이가 이럴 리 없는데.
미연이 학원에서 유명하거든요. 학원 화장실에서 담배 피우다 걸린 적도 있고 가끔 술 냄새 풍기면서 수업 들어올 때도 있습니다. 금연구역에서 담배 피우면 과태료 십만 원인 거 아시죠? 미연이는 뭐 미성년자니까 과태료가 좀 할인되려나? 어머님이 그러셨죠? 저 학원 잘리게 만든다고. 근데 그거 아세요? 미연이 때문에 다른 학생들이 엄청 불편해하는 거. 학원 분위기 흐리는 애가 미연이라고요. 그래서 원장님도 오늘 수업 끝나면 미연이한테 학원 그만 나오라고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미연이 하나 때문에 다른 학생들 입시까지 망칠 수는 없잖아요.
아니 그럼 우리 미연이는 어쩌라고요? 당장 이 주 뒤부터 입시인데.
어쩌긴요. 어머님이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강남에 있는 학원 보내시라니까요.
지금 당장 어떻게 학원을 옮겨요? 그리고 거기에 보내고 싶어도 못 보내니까 여기로 보내는 거잖아요. 그러지 말고 원장님께 얘기 좀 잘 해주면 안 될까요? 솔직히 원생 하나 안 받으면 학원도 손해잖아요.
저한테 말씀하시고 원장님께 직접 말씀하시죠. 월급쟁이 강사가 무슨 힘 있겠어요. 하긴 뭐 원장님께 말씀드려도 달라지는 건 없겠지만 어차피 미연이는 공부건 입시건 관심 일도 없는 애라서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전 수업 들어가야 되니 앞으로 저한테 개인적인 연락 안 해주셨으면 좋겠네요.